우리는 많은 책에서 역사적 사건에 대한 모든 것을 읽거나 영화를 통해 재현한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알렉산더가 더 이상 정복할 세계가 없음을 보고 울었을 때 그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클레오파트라를 만난 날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녀는 정말 매력적이었을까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들을 직접 경험할 수 없으며 역사적인 생생한 세부사항을 직접 보고 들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그렇게 할 수도 있다면 과연 어떨까요? 일부 사람들은 바티칸에 숨겨진 홀과 방 깊숙이 과거를 직접 볼 수 있는 장치가 있다고 믿습니다. 이것은 그냥 음모론일까요? 아마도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현대과학은 과거를 기록하고 볼 수 있는 방법을 탐구하기 시작했으며 과거에 비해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뛰어넘으려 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 언젠가는 우리 스스로가 과거를 볼 수 있는 기술적인 능력이 가능하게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미 가능한 것일까요? 우리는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동산의 고통, 유다의 배반, 그리고 재판, 그리고 십자가에 그분이 못 박히심을 말입니다. 이것은 에르네티의 친구이자 동료인 프랑수아 브륀 신부가 쓴 2002년의 책에서 언급된 대로 에르네티 신부의 매우 충격적인 말이었습니다. 때는 1960년대 초, 두 사람은 이탈리아 베니스의 대운하를 따라 다양한 성경 해석에 대해 토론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에르네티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직접 볼 수 있기 때문에 해석이 불필요하다고 선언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볼 수 있다는 것인지 영문을 모른 채 에르네티의 그런 말을 듣던 동료이자 친구였던 브린은 매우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에르네티는 바티칸 깊숙한 곳에 사용자가 과거의 사건을 보고 들을 수 있는 장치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람을 시간으로 되돌려 보내는 타임머신이 아니라 과거를 현재로 가져오는 일종의 타임 뷰어이자 과거의 특정 사건을 조정하여 일종의 텔레비전과 같은 화면에 표시할 수 있는 시간여행 텔레비전 장치라는 것입니다.
에르네티는 그것을 크로노바이저라고 불렀으며 그것으로 그는 고뇌와 배신, 시련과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같은 예수 생애의 마지막 날뿐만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십계명의 창조를 보았다고 선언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게다가 그러한 계명 및 기타 성경적 순간뿐만 아니라 유명한 로마 상원의원 마르쿠스 툴리우스 치체로의 연설, 그리고 잃어버린 비극인 타이아스티스의 공연, 그리고 나폴레옹의 삶에서 일어난 사건과 같은 매우 주목할 만한 역사적 사건들도 마찬가지로 말이죠. 에르네티는 천성적으로 괴팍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베네딕토회 수도사였으며 과학자이자 작가였고 음악자였으며 베니스의 유명한 베네데토 마르첼로 디 베네치아 음악원의 프리폴리포니의 의장이었습니다. 즉 그는 환상적인 이야기를 하는 경향이 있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브린은 이러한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즉시 에르네티에게 신비한 그 크로노바이저에 대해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르네티는 밀라노 카톨릭 대학교에서 동료인 아고스티노 제멜리 신부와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중 몇 년 전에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오래된 그루지아 성가에서 고주파를 걸러내려고 시도하는 동안 그들은 녹음기를 통해 말하는 제밀리 신부의 돌아가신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은 것 같았습니다. 에르네티는 놀라움을 금치 못함은 둘째치더라도 그것에 매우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표면상 세상에서 사라진 후 내는 소리는 어떻게 된 것일까요? 정말 과거의 목소리가 어떻게든 녹음이 되고 있었던 걸까요? 그의 질문에 답하기 위해 에르네티는 즉시 그의 작업을 시작할 과학자팀을 구성하고 소집을 하게 됩니다. 에르네티에 따르면 그러한 작업의 최종 결과는 크로노바이저였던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에르네티는 그의 팀 구성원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브린은 분명히 알고 싶어 했으며 실제로 과학자의 신원은 오늘까지 비밀로 남아있지만 두 명의 주목할 만한 이름은 최초의 원자폭탄 설계자 중 한 명인 엔리코 페르미와 독일 로켓 과학자이자 냉전 우주 경쟁의 아버지였던 베르너 폰 브라운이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과학자들은 에르네티의 지시에 따라 실제로 과거를 보는 방법을 만들었던 것일까요? 그러한 에르네티와의 놀라운 대화에 대한 브르네의 설명은 그의 책이 출간될 때까지 나오지 않았었지만 사실 에르네티가 죽은 지 8년이 지난 후에 이 이야기가 등장한 것은 그때가 처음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1972년 한 이탈리아 출간물인 라 도메니카 델 코리에레에서 과거를 사진으로 찍는 기계가 마침내 발명되었습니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기사에서는 크로노바이저에 대한 에리네티의 설명과 함께 가장 놀랍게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순간에 예수의 얼굴 사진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 사진은 크로노바이저의 존재와 그 기능에 대한 증거라고 기사에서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에리네티의 선언의 놀라운 특성에도 불구하고 그 후 몇 년 동안 그 이야기는 거의 확인되지 않았으며 확인된 적도 없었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무효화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에리네티는 말년에 크로노바이저가 잘못된 손에 넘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결국 해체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에리네티는 이 크로노바이저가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독재를 만들 수 있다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티칸 깊숙한 곳 어디엔가에 크로노바이저가 오늘날까지 숨겨져 그대로 남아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크로노바이저가 정말 여전히 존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정말 존재한 적이 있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모든 것이 단지 속임수였다면 과연 그럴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런데 흥미롭게도 1988년에 바티칸 스스로 이러한 논란에 대하여 크로노바이저에 대한 공식 법령을 발표하여 누구든지 그러한 특성을 가진 도구를 사용하는 사람은 파문될 것이라고 경고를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이상한 점은 바티칸은 어째서 이러한 크로노바이저가 단지 사기에 불과하다면 어째서 공개적으로 논평할 필요를 느꼈던 것일까요? 게다가 어째서 크로노바이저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고 추종자들에게 그것을 사용하지 말라고 지시를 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 답을 얻으려면 아마 과학 영역에서 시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과거의 사건을 볼 수 있는 장치에 대한 아이디어는 우리가 실제로 매일 조잡한 버전의 크로노바이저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거울은 일종의 크로노바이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거울을 통해 실시간으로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빛이 사람의 몸에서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인 수백만 분의 1초 전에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거울에 얼굴을 대고 그들의 눈에 다시 반사하고 우리가 그러한 이미지를 거울을 통해 보는 것은 사실상 과거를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망원경 또한 또 다른 유형의 크로노바이저입니다. 망원경으로 보는 먼 은하계는 지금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수백만 년 또는 수십억 년 전 빛이 떠났을 때 그 빛을 현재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물론 에르네티의 크로노바이저는 그보다 훨씬 더 복잡했습니다. 거울이나 망원경의 효과는 거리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에르네티의 크로노바이저는 텔레비전에서 채널을 변경하는 것처럼 쉽게 과거의 특정 시간과 장소를 맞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개념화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아마도 시간과 공간이 의미하는 바에 대한 재검토일 것입니다. 에르네티는 그의 크로노바이저가 공간에서 떠다니는 생성된 이미지와 소리를 감지하여 작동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주장은 모든 빛 입자가 영원히 존재하는 고유한 타임스탬프를 가지고 있다는 원칙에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각각은 특정 시점과 관련된 고유한 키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론적으로 가벼운 입자를 특정 기간에 따라 그룹화, 분류 및 필터링을 한다면 해당 기간을 보고 에르네티가 말한 것처럼 공간에 떠있는 이미지와 소리를 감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과학이 그 존재를 이론화할 수 있다고 해서 크로노바이저가 존재하거나 존재했다는 확정적인 의미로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타임스탬프가 찍힌 빛 입자를 모아 이미지로 배열하는 것은 아마도 주류 현대 과학의 범위에서 알려지지 않은 기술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지가 아니더라도 고대의 소리가 실제로 환경에 보존되어 잠금 해제되고 그것을 듣기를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고 주류 과학은 현재 말하고 있습니다. 펠레그리노 에르네티가 바티칸의 크로노바이저를 구성하기 위해 모였다고 주장하는 12명의 과학자 팀 중 지금까지 공개된 것은 단 2명뿐이었지만 이 2명 중 특히 폰 브라운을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폰 브라운은 분더바페라고 하는 독일어로 경이로운 무기를 의미하며 제2차 세계대전 중 나치 독일의 선전사역에서 일부 혁명적인 슈퍼 무기에 할당한 용어였던 히틀러의 프로젝트에 참여한 매우 유명한 나치 과학자였습니다. 이러한 분더바페 또는 기적의 무기에는 스텔스 전투기, 음향대포, 반중력 기술 및 아마도 시간여행에 대한 시도가 포함된다고 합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폰 브라운과 같은 과학자들이 과거로의 창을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폰 브라운은 미국 정부의 프로젝트 페이퍼클립의 일환으로서 미국으로 도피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폰 브라운은 존경받는 나사의 과학자가 되었고 미국 로켓의 아버지가 되었으며 우주 경쟁의 핵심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그가 미국에 있는 동안 계속 작업한 또 다른 프로젝트가 과거로의 창이었을 가능성이 있었을까요? 만약 그랬다면 폰 브라운은 그런 일을 하는 미국 정부의 유일한 직원이 아니었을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 한편 CIA 웹사이트의 기록보관소에서는 매우 기이한 문서가 존재합니다. 그것은 1984년에 CIA가 수행한 실험을 설명하며 겉보기에는 편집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녹취록을 제공하여 기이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녹취록에 따르면 실험 대상에게는 봉인된 봉투를 주고 열지 말라고 지시를 합니다. 그리고 실험을 수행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피시험자에게 다른 임의의 좌표를 조사하도록 지시하고 이 좌표가 의미하는 다른 정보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 후 피시험자들은 워싱턴 기념비와 같은 오벨리스크를 묘사하였고 일련의 피라미드 속의 도로 바닥처럼 둥글게 깎인 통로와 함께 고대 사람들이라고 부르는 자들과 마주치는 것을 묘사했습니다. 게다가 피시험자는 그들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시간이나 나이를 지나갔습니다. 라고 외쳤던 것이죠. 그렇게 실험이 끝나갈 무렵 실험 대상자는 처음에 받은 봉투를 열도록 지시받습니다. 그 속에 있던 가로 3인치, 세로 5인치 카드에 다음과 같이 적혀 있었습니다. 행성 화성입니다. 관심 있는 시간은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기원전 100만 년 전입니다. 제목이 화성탐사 1984년 5월 22일이라는 이 문서는 과거 100만 년 전 화성을 방문하기 위해 아스트랄 투영법이라고 불리는 것을 이용하려는 CIA의 실제 시도를 설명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시 그 주제는 고대 화성 문명의 흔적이었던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것이 매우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 당시 CIA에게는 확실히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실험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라고 알려진 것의 일부에 불과했고 이 작전은 CIA가 모든 종류의 불가사의한 힘의 가능성을 시험했던 것입니다. 공개된 문서에서는 개인이 공간 또는 멀리 떨어진 특정 대상 그리고 사람 또는 사건의 특성을 인지하고 의사소통 및 교란시키는 정신적 과정으로 정의되는 정신에너지학에 대해 프로젝트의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프로젝트 스타게이트는 원격 보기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죠. 즉 마음의 능력을 사용하여 현재 시간, 과거 또는 미래에 있는 우리가 현재 다가설 수 없는 것들을 보기 위한 것이었던 것입니다. 매우 기이한 일이지만 CIA가 이런 것들을 열심히 보고 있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그러한 작업에 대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질문은 그들이 얼마나 멀리 갔는지, 즉 다시 말해서 실제로 어떠한 실제적인 성과가 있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한편 그런 가운데 2012년 초 백악관은 CIA가 오바마를 화성으로 텔레포트한 것을 부인한다 라는 헤드라인이 크게 보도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선언문에 따르면 당시 대통령이 화성으로 순간 이동했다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부인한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미국 정부는 아마도 크로노바이저를 사용한 사람들이 파문될 것이라고 바티칸이 말하는 것만큼 호기심이 많았던 것일까요? 어째서 미국 정부는 일반적으로 겉보기에 이상한 그러한 주장에 그토록 민감하게 반응했던 것일까요? 이 모든 것은 2000년대 중반에 자신이 프로젝트 페가수스로 알려진 미국 정부의 비밀 작전에 참여했다고 주장한 시애틀 변호사 앤드류 바시아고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바시아고에 따르면 그는 어린 시절 이 프로젝트에 투입이 되었었는데 이 프로젝트는 텔레포테이션과 홀로그램 시간여행과 같은 매우 고도로 발전된 기술을 실험하면서 그와 같은 아이들을 다른 행성과 역사 속의 다른 시간대에 보내게 했다는 것입니다. 바시아고는 그와 함께 참여한 어린이들 중 그 한 명이 젊은 베리스테로였는데 그는 결국 미국의 44대 대통령 버락 오바마로 알려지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바시아고에 따르면 젊은 오바마는 적어도 두 번 화성으로 텔레포트 되었다고 합니다. 바시아고의 이러한 주장은 매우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한 바시아고는 자신의 경험에 에이브러함 링컨의 게티스버그 연설을 보았고 암살당하던 날 포드 극장에 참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독립전쟁 당시 조지 워싱턴의 전쟁터의 천막을 방문했고 심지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돌아간 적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앞서 언급한 크로노바이저 사용에 대한 에리네티의 설명과 매우 유사함에 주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시아고와 에리네티의 언급은 동일한 기본 기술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비슷했던 것일까요? 이러한 프로젝트 페가수스는 베르너 폰 브라운과 그의 분더바페, 바티칸, 그리고 CIA 및 그 너머에 이르기까지 크로노바이저의 프로젝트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대표적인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미국 정보기관이었던 CIA도 당시의 모든 과학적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프로젝트를 시행했던 것은 무엇인가가 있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럴듯한 거울과 같이 매우 간단한 과거의 보기처럼 어쩌면 그것이 가능했던 프로젝트였을지도 모르는 일이니 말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스스로 털어놓지 않는 이상 아마도 우리는 그 답을 결코 알지 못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현대 또는 미래의 과학이 어쩌면 곧 우리에게 알려줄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루함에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